세나 하고 싶은데.
세나?
음.
세나랑 뭐가 잘 어울려?
세나 그냥 견제 세네가 좋던데?
견제 세네? 애쉬고만 그러면.
음, 애쉬나 근데 다 괜찮은 것 같아.
네?
상대 지환이라고?
아, 진짜로?
<laughs> 레전드 이거.
<laughs> 아니, 씨발, 대놓고 엔티알 존나 하네, 그러면? 아, 씨발, 미안해서 어떡해. 어? 아, 미안하다 해야겠네. 어? 허락 받고 써야 되는데.
질 수 없다 이거. 이기자. 아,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우리 키고 이긴다 이거.
아, 티코 초대 존나 하고 싶네. 어?
<laughs>
아, 미안합니다. 허락 받고 써야 되는데.
지환이 근데 전체 꺼놨잖아 어제.
희성아, 인배 안 보고 담배 피러
아, 꺼놨어?
음.
깜비.
가는 새끼 처맞아 애주냐 안 되냐? 어, 응?
빠바.
아씨, 긴 말하고 싶은데. 아, 이거 긴 말 마렵네 진짜.
아, 멤버 왜 이래, 씨발.
조심, 형 조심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얘네 인베 올 수도 있다. 늦배 올 수도 있어요.
아, 손 끈적끈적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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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음, 음. <clears throat> 와,
아니, 뭔, 풀, 풀 두 개.
풀 두 개.
이득인데, 이러면?
아, top이었으면 좀 슬펐는데 정글풀이라 괜찮다, 그지?
어. 아, 이거 근데, <clears throat> 저 뽀정은 저 새끼 bottom gank 존나 올 거거든, 백 퍼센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 최대한 그러면은 당기자.
어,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야. 그냥 좀 살아야겠다, 당분간.
얘네 들어간다는데? 왜 이렇게 피기로? 이거 왼쪽으로 가자, 형. 글로 가지 말고.
어.
리시 대충 하고 그냥 가자.
오케이.
아, bottom 오, 오는 거였어? 어, 빨리 오는 거면 그냥.
아니, 그냥, 그냥 풀캠 돌아. 그냥, 놀고 와. 사려고 있을게.
음. 갱홍이 엄청 잘 되는 게 아니라.
희성종우 vs 장지환 과로사 동생 순당노 레전드.
이거 약간 치속을 터트려도, 어, 이럴, 이럴 것 같더라, 왠지.
온다, 온다.
왠지 이럴 것 같더라. 오, 다행이다. 내장판 안 나와서.
음.
이거 한 번 더 찌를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음.
와드 있어? 아, 렌즈구나.
없어, 없어. 나 렌즈야. 올 것 같다. 얘네 안 무빙하는 거 보니까.
오케이. 어, 이거, 얘네 안 오면은 어차피 저기 위켄 다 털려가지고 온다, 이거. 이거 위켄 다 털려가지고 약간 도박수로 올 것 같아.
아, 지, 지환이 찰지네. 잘 맞네. <laughs> 지환 한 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지환아. 한 번 더. 그거야, 그거야. <laughs> 한 대 더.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 야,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오케이.
나 이 있어, 이 있어. <laughs> 예.
오케이. 나이스. 이거 근데 bottom 또 찌를 것 같긴 하다.
음.
느낌이 없어.
아리만 안 오면 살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맞아, 있고. 나이스.
아, 지환이 반피.
아, 딱 견제 잘한다, 잉.
<laughs> 습관처 갈래요? 계속? 우리 이번엔 좀 밀지 말자.
뭐야, 너무 못하는데, 얘? 나이스! 어? <laughs> 개nice. 아, 대포 못 먹었어, 씨발.
<laughs> 이거 지환이 이거 아 표정 상상이 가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거 피오라 잘릴 수도 있겠는데?
죽었다. 응?
어 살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약간 살려주기용 공연은 잘 사네.
<laughs>
가자. 아, 진짜 쾌접 없는 거 너무 서러운데, 지금? 어? 밀렸는데? 아, 쾌접 없는 거 존나 서러워. 아, 나루미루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쾌접 없는 거 너무 서러워, 씨발. 딜을 못 넣겠어, 지금. 이속이 안 빨라져가지고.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뭔가 마음에 안 좋은데. 나왔지. 쓸까? 아니야, 아니야.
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 못 치다. 이거. 나이스. 끝난다, 이거.
너 티모.
와, 이거 뭐야? 아, 매혹 맞은 거구나. 깜짝이야. 방금 루시안 플 쓴 거 같아.
아, 존나 좋네. 오케이.
<clears throat> 티모가 무슨 저렇게 와? <clears throat>
너무 센, 왜 안 보여줘?
우리가 좀 그게 약해. 받아치는 게 너무 약해. 세 명이서.
음.
그래서 아칼리 와줘야 돼.
아, 나 이거 곡괭이 하나 사고 싶은데. 에반가?
미드 선 먼저 밀어야 되는데.
뭐야, 됐다. 피어, 피어, 피어. 어, 하자!
아, 나는 할 거 다 했다. 피했으면 베스트였는데.
나이스.
아, 피했는데 어쩔 수가 없었다.
아, 루시안 그래 싸웠잖아. 아니야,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이겼어.
아, nice nice.
이거 이겼어. 질 수가 없어. 저기 루시안 사람 노딜이라.
바론 딜 안 되나?
다른 데 안 되고, 이거 용이나 하자, 이거. 용하자, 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와, 이거 버섯 한 번에 없어지네?
아, 그래?
음, 버섯 한 방에 없어져.
그거 그냥 계속이야? 아, 재사용 되구나.
어, 아니, 이거 부수, 부수는 거는 쿨이 없어.
어.
그니까, 오라클만 쿨이 있어.
아니, 뭔가 이거 약간 무슨 냐면은 지금, 음, 칼바람 하는 것 같은데?
근데 형이, 형밖에 이니시가 없어서 형이 걸어줘야 돼.
아, 우리 라인 좋다.
음, 내가 라인 먼저 밀고, 아, 이거 형 조심. 어, 그냥 일로 하자.
여기서 이 하나 던지고.
오게끔 한 다음에 형 걸자. 맞추기 쉽게.
오케이.
핑, 이거 핑크 좀.
야, 이거, 이거 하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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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케이, 오케이.
건다? 와봐, 건다.
기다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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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Go go.
어? 얼마네? 존나 걸만해.
바론 안 되나, 바론? 아리 개딸피 아니야, 아리?
아, 될것 같은데? 어, 아리 개딸피야. 아, 그냥, 그냥 억제기 밀자.
음.
안 될 것 같아. 응.
음, 지연아, 탈진 먹어.
될라나? 두명 붙는데?
안 되면 그냥 빼, 안 되면.
아, 될 것 같아.
다음 달 쉬시면 이 부모님 딱 기다리세요.
아니, 씨발, 치면, 아! 침묵! 아. 아, 침묵, 씨발.
근데, 어, 내가, 내가 데려가서 바로는 못, 못 가져갈 거잖아?
아. 이거 선push 잡고 레이스나 탈까?
아! 너무 맛있고.
필요 없네. 괜찮아, 먹어도 돼. 나는 씨에스 먹는 거에 별로 빡빡하지 않아. 반대.
지환이었으면, <laughs> 아! 너 누구니? <laughs> 바로 너 누구니 나왔는데.
이거 top wave 받고 바론에서 그냥 한번 걸자. 나 공부할게.
오케이.
야. 썼다. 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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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다. 아, 씨발. 까비.
어, 됐다, 이거.
어, 잡았어? 나이스.
음. 아, 나 터졌어. 아, 형 플래시 잘 썼다.
나이스.
형이 플래시 되게 잘 쓰네.
플래시 끝까지 째야지.
그니까, 아까부터 플래시를 겁나 잘 써.
와, 메이스.
그 만원 감사합니다. 네이스. 잉, 도그링.
캐리. 아, 근데 씨발, 이거 엔티알 하는 거 존나 미안한데? 어?
<laughs>